정한 때가 오면 흔들리던 문이 열립니다. 아무리 붙잡고 있어도 움직이지 않던 상황이 하나님의 시간이 임하는 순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많은 이들이 놓치는 비밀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결코 늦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아무리 노력해도 열리지 않는 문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기도했는데도 변화가 보이지 않고 움직여도 같은 자리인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한 때는 우리의 계산이나 조급함과는 전혀 다른 흐름으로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간이 열리면 닫혀있던 문이 힘들이지 않아도 열립니다. 정한 때 이전에는 아무리 애써도 되지 않던 일이 그때가 오면 순식간에 흐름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시간표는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지연처럼 느껴져도 하나님은 이미 다음 걸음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닫힌 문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좋은 길을 여시기 위한 과정일 때가 많습니다. 포기했던 자리에서도 정한 때가 오면 다시 소망이 피어나고 막힌 길도 새로운 방향으로 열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가장 선한 때에 가장 선한 길로 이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마음이 기다림 속에서 지쳐 있었다면 정한 때가 가까워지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셨고 당신의 걸음을 조용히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한 사이에도 하나님의 시간은 이미 흐르고 있었습니다. 주님, 이 영상을 듣는 마음 위에 하나님의 정한 때를 깨닫는 은혜를 내려주세요. 닫힌 문에는 길을, 흔들린 마음에는 새 힘을, 기다림의 순간에는 평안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선하신 시간이 삶에 임하도록 이끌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